안녕하세요. 키위의 요리 세상입니다. 오늘은 닭고기를 가지고, 닭다리 정육살을 가지고 닭고기 치킨 tteokbokki, 닭고기 tteokbokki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닭다리 정육살이 한 팩 있고요. 혹은 tteokbokki 떡 rice, rice 떡, tteokbokki 떡 있고요. 그리고 채소는 cabbage 조금 넣을 거고요. One onion, little carrot, 당근 조금 넣을 거고요. 까먹었네. 시청자분이 가르쳐 주셨죠? Two cloves of garlic, 마늘 두 쪽 있으면 되겠고요. 다 됐네요. 그러면 재료를 먼저 치킨 닭을 깨끗이 손질해 보겠습니다. 깨끗이 씻어 보겠습니다. 고기 만질 때는 일회용 장갑 끼시고요. 이렇게 팩을 뜯으시고요. 이렇게 해놓으시고요. 다음에 닭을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주세요. 닭은 이렇게 깨끗이 씻어놨고요. 그 다음에 채소를 썰어 보겠습니다. 채소는 먼저 cabbage, 양배추, 배추. 네. 오늘 채소 많이 안 넣을 거니까 채소 요거 양배추 이렇게 해서 알맞은 크기로 잘라서 놔주시고요.
그다음에 one, one onion, 양파, 양파는 이렇게 얇게 썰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썰어 넣어주시고요. Carrot, 당근도 색깔 맞춰서 이렇게 얇게 슬라이스해서 이렇게 색깔 맞춰서 이렇게 놔주시고요. Garlic, two cloves of garlic, 이렇게 마늘을 얇게 슬라이스해서 chops 다져주시고요. Cloves가 왜 잘 안 외워지지? 옆에 놔주시고요. 다 됐습니다. 그리고 tteokbokki 떡은 이렇게 흐르는 물에 넣어, 여기는 cool water, 찬물이에요. 찬물에 넣어서 이렇게 찬물에 넣어서 하나씩 떼놔 주세요. 이렇게 찬물에서 넣어서 떼면 잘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중앙에 손을 넣으시고 이렇게 떼시고요. 이렇게 중앙에 손을 넣어서 이렇게 떼시고요. 안 그러면 잘 안 떨어지니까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닭을, 닭고기를 먼저 팬에 불을 켜시고요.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 하시고요. Extra virgin olive oil three tablespoon, one, two, three, 세 큰술, three, 세, 어, tablespoon 세 큰술 넣어주시고요. 기름이 고루 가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여기에 아까 씻어놓은 치킨 닭고기를 껍질 쪽이 아래쪽으로 가게 이렇게 놔주세요. 이렇게 껍질 쪽이 껍질 쪽이 아래쪽으로 가게 이렇게 놔주시고요. five minute, 오 분간 익혀주세요. 자, 오 분이 지났습니다. 기름이 튀니까 이렇게 방패막이 하시고요. 뒤집어 주세요. Need to put on it. 음? 네. 그리고요. 여기에 닭고기 잡냄새 없애기 위해서 라이스 와인 청주예요. 청주 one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튀지 마라. 이렇게, 이렇게 해서 one minute, 일 분간 술을 날려주시고요. 냄새 날아가게. 네.
자, 너무 여기 뒤집어서 너무 오래 익히면 닭이 딱딱해지니까 닭을 건져내시고요. 일 분만 뒤집어서 일 분만 익히면 되니까요. 이렇게 하시고요. 여기에 불을 조금 low heat 약불로 하시고요. 먼저 여기에 아니지, 어머니 갈까요? 아, 불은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 여기에 아까 썰어 놓은 마늘, 양파 조금 넣어서 향을 내주세요. 이렇게 마늘과 양파의 향이 우러나도록 이렇게 향을 내주시고요. 치킨, 오늘 치킨 탕. 자, 향이 다 우러났으면 여기에 soy sauce, 간장이에요. 진간장입니다. 원, 투, 쓰리, 포. 네 큰술 넣어주시고요. 여기는 brown sugar, 설탕이에요. 원 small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토마토 케찹 한 큰술 소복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오늘은 약간 spicy하게 hot pepper paste 반 큰술 정도 넣겠습니다. 고추장이에요. 이렇게 넣고 볶아주세요.
자, 불을 좀 low heat 낮추시고요. 자, 불은 약불, low heat 약불로 줄이시고요. 요걸 바글바글 끓으면은, 자, 아까 먼저 익혀놓은 치킨 닭고기를 넣어주세요. 한 입 크기로 썰어서 한 입 크기 가위로 잘라서 넣어주세요. 지금 불을 낮췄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세면 타니까요. 이렇게 잘라 넣으면서 골고루 저어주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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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닭고기 국물도 같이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불을 medium heat 중불로 올리시고요. 자, 닭고기에 간이 골고루 들 수 있도록 볶아주세요. 한 일 분간만 볶아주세요. Stir fry 일 분간만 볶아서 닭고기에 간이 제대로 들어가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됐다. 일 분간 볶았어요. 자, 일 분간 볶으면 이렇게 닭고기에 간이 제대로 들어가거든요. 들어오면 여기에 아까 썰어 놓은 onion, 양파, carrot, cabbage, 양배추 넣어서 볶아주세요. 이렇게 넣어서 볶아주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볶아주시고요. 지금 하는 겁니까? 자, 이렇게 볶으시다가 어느 정도 채소가 볶아지면 여기에 cool water, 찬물이에요. 찬물 one, 한 큰술, 두 큰술, 세 큰술, 세 큰술 정도 넣어서 커버, 뚜껑을 덮어서 five minute, 오 분간 익혀주세요. five minute, 오 분이 지났습니다. 뚜껑을 여시고요. 잘 뒤적여 주시고요. 자, 이제 어느 정도 채소가 익으면 불은 low heat, 약불로 하시고요. Low heat, 약불로 하시고요. 아까 씻어 놓은 tteokbokki 떡 넣어주세요. 그 물기가 약간 있는 게 더 좋으시면 water, 물이에요. 찬물 반 컵, half cup 정도 넣어주시고요. 뚜껑을 덮어, 커버, 뚜껑을 덮어서 오 분간 five minute, 오 분간 끓여주세요. five minute, 오 분이 지났습니다. 이렇게 뚜껑을 여시고요. 처음부터 떡을 이렇게 같이 뒤적거리면 밑에 눌러붙으니까 처음에는 뒤적거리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한번 이렇게 양념이 고루 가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렇게 양념이 고루 묻었으면 다시 커버 뚜껑을 덮고 five minute 오 분간 더 익혀주세요. 불은 약불입니다. Low heat. 불은 약불 low heat. 이렇게 오 분간 five minute. minute 오 분이 지났습니다. 뚜껑을 여시고요. 한번 저어주시고요. 약한 불에서 해야지 안 그러면 타니까요. 약불에서 하세요. Low heat. 어, 떡이 달라붙었어요. 아, 맛있게 잘 됐네요. 이렇게 잘 고루 섞어 주시고요. 떡이 익었나? 말랑 잘 익었네요. 마지막으로 last sesame oil 참기름이에요. 참기름 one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후추 ground black pepper 한 번, 두 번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고루 섞어주시고요. 자, 고루 섞어주시고요. Turn off 불을 끄시고요. 다 됐습니다. Wow. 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담으시고요. 먹음직스럽게 tteokbokki 더 많이 담으면 데코레이션. 자, 치킨 tteokbokki 다 됐습니다. 음.